오늘은 견적 보러 의정부 쪽을 가고 있습니다. 웬만하면 견적은 잘 안 보러 가는데 그래도 동네 공사를 한번 가보려고 하네요. 견적 요청한 데는 공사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만의 징크스라고 해야 되나? 그렇습니다. 아침이라 씻지도 않고 그냥 가요. 현장 왔고요. 지하 1층에 있는 곳이네요. 비밀번호가 와, 조명이 있나? 한번 현장을 저쪽에서 들어왔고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 빌딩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닥은 방통 몰탈이고 이게 뭐지? 안 쓰는 창고 같은 거? 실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35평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러프하게 측정하면 되겠죠. 측정은 레이저 레벨기. 그래서 거의 통화가 안 되시는구나. 현장 답사 마치고 전화를 드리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네. 뭐 이런 일이 한두 번은 아니니까. 다시 집으로 고고싱.
과연 견적 보러 온 데는 연락이 올런지 계약금을 줄런지. 견적 보러 가면 다 뭔가 꼬이는 징크스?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어제 견적, 어젠가? 수요일날 견적 보러 온 현장 지금 청소랑 프라이머 작업 중이고요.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청소 끝, 프라이머 중. 현장은 맥도날드 옆이고 이걸 열고 이따가 자재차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참 의정부역은 공사하기가 빡세, 이 동네는. 다치시진 않았었어요? 허리 아 하고 쓰러지신 적 있었어요? 아, 그래요?
나중에 뭐 동영상 찍으시죠?
네. 네, 말씀하셔도 어차피 소리 안 나니까.
혹시나 이제 나중에 인력 필요하시면 저희 아는 사람들 많으니까.
네. 아, 그쵸. 같이 하면 되죠.